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중등부 때 봐오던 어, 내용과는 좀 다른 완전히 새로운 내용을 배우게 됩니다. 로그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완전히 새롭게 나올 때는 여러분들이 정의라든지 아니면은 어, 성질, 그 다음, 그 다음 계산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이 로그는 이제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서 이야기하기 시작하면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기는 한데 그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다른 분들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기를 바라고 그냥 수학적인 관점에서 그냥 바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런 거 할 수 있죠? 이의 일 제곱이 얼마죠? 이입니다. 당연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제곱은 사죠. 이 세제곱은 팔입니다. 뭐 이렇게 가면은 별 문제가 없죠. 그런데 이와 사 사이에 뭐가 있죠? 삼이 있죠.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에다가 몇 승을 했을 때 삼이 되는 애가 있지 않을까? 이 삼이 되는 요 A, 요거에 대해서 궁금한 겁니다. 아시겠죠? 이런 애들은 당연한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익히 알고 있던 이야기들이고. 그래서 이를 몇 번 거듭 제곱했을 때 삼이 되는 애가 있지 않을까? 왜? 이와 사 사이에 삼이 있으니까. 그죠? 그렇게 따진다면 요 사이에 어떤 이의 x승을 했을 때 얘가 오가 되는 x값이 궁금한 겁니다. 그 다음에 육이 되는, 또 칠이 되는 이런, 이런 값들이 되는 x값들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로그가 정의되기 전에는 이런 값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영국의 수학자 네이피어라는 사람이 이걸 정의를 내려버린 거예요. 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정의를 내렸다라는 말은 그냥 쓰자라는 이야기죠. 그 기호를 그대로 쓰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의 a승이 삼이 되는 a를 어떻게 표기를 하냐면 a를 로그 이의 삼 이렇게 정확히 읽으면 밑을 이로 하는 로그 삼 이렇게 읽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우리끼리는 그냥 로그 이의 삼 이렇게 읽겠습니다. 정확히 읽는 방법, 어, 정확히 읽으면 좀 말이 길어지죠. 그래서 로그 이의 삼 이렇게 읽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이의 a승이 삼인 요 a 지수, 요 a를 그냥 로그 이의 삼 그렇게 따진다면 한번 바꿔볼까요? 이의 사승이 십육이죠. 이걸 로그로 바꿔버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는 로그 이의 십육 이렇게.
괜찮아요? 좀 연습해 볼까요? 삼의 어, 제곱이 구죠. 그럼 이걸 로그로 바꿔보게 되면 지수 이는 로그 삼의 구 이렇게 되는 겁니다. 괜찮겠죠? 어. 자, 그러면 이런 것도 연습해 볼까요? 로그 어, 이분의 일에 이는 마이너스 일 이런 게 해볼까요? 그럼 이거를 바꾸면 여기 지금 지수에 있는 애였죠? 그죠? 여기 밑에 있는 애였습니다. 이게 밑이에요. 밑이고 얘가 지수입니다. 그래서 읽을 때 요거부터 보고 요렇게 읽는 게 좋겠죠. 그래서 어떻게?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승은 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로그 삼의 음, 뭐가 좋을까요? 이 이런 거? 요걸 뭐 a라고 잡아볼까요? 아니면 x라고 a, a라고 잡아보겠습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되죠? 이거는 삼의 삼의 a승 이렇게 읽어주는 겁니다. 요게 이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어, 로그의 정의에 대한 어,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일단 요 지수 법칙으로 표현되어 있는 애를 로그로, 그 다음에 로그로 표기되어 있는 걸 이렇게 지수로 옮기는 요 연습 몇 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정의를 읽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정의는 여기 전제 조건이 깔려 있습니다. 로그는 아무, 아무 때나 정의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이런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A가 양수고 A가 일이 아닐 때 임의의 양수, 양수 B입니다. 에 대해서 에이엑스는 B를 만족시키는 실수 X, 여기 실수라는 말 보이죠? 그래서 어, 로그는, 로그는 실수 범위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로그 A의 B로 나타내고 이 값 X를 A를, 그죠? 밑으로 하는 B, A를 밑으로 하는 B의 로그라고 한다. 이렇게 읽어주는 겁니다. 우리끼리는 그냥 A의 B 이렇게 읽어줍시다. 자, 용어 구분해야 되겠죠? 자, 에이엑스이 B라고 한다면은 여기 A에 있는 애를 밑이라고 하고 여기 B를 진수라고 부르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밑, 진수. 요 진수라는 말은 새로운 용어가 나왔죠. 나왔죠? 밑은 밑으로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얘는 진수로 간다. 이렇게. 괜찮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런 조건들이 붙은 이유, 이런 조건들이 붙으면서 로그가 정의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로그 에이엔이 정의되기 위해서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정의되기 위해서는, 자, 요 정의되기 위한 조건입니다. 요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첫 번째 내용으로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는 겁니다. 자, 일단 외워보세요. 이렇게 밑 보이죠? 밑. 밑 조건은 일이 아닌 양수. 이렇게 외우시는 겁니다. 다시 뭐라고요? 밑은 일이 아닌 양수. 다시 밑은 일이 아닌 양수입니다. 기억하세요. 자, 진수는, 진수는 양수입니다. 요거는 여기 나와 있는 거죠. 여기 요렇게. 그죠? 어, 이렇게 양수, 여기, 여기, 여기 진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A 조건 보이죠? 일이 아닌 양수. 요거, 요렇게. 오케이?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음, 왜 이런 조건을 만족해야 되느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밑조건이 양수라고 돼 있죠. 그죠? 그러면 양수, 양수 말고 그러면은, 어, 음수가 될 수도 있고, 그죠? 영이 될 수도 있고 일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의심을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그러면 얘가 왜 안 되는지, 얘네들이 왜 안 되는지를 살펴보게 되면은 왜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지가 나오겠죠? 꼭 기억하세요. 밑조건은 일이 아닌 양수입니다. 자, 그러면 일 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만약에 A가 음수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음, 이런 게 있다고 보겠습니다. 로그 마이너스 이의 삼, 이런 로그가 정의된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럼 이걸 얼만지는 모르기 때문에 x라고 잡아줬을 때 이걸 우리가 지수로 한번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이의 x승이 삼이다 이렇게 되겠죠. 이거 항상 정의될까요? 마이너스 이를 x번 곱해서 삼이 될 수 있을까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될, 수학에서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 이게 양수인 거 보이죠? 양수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라는 말은 항상 성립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수학에서 뭔가 정의를 내릴 때는, 정의를 내릴 때는 어떤 값에 대해서도 성립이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얘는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그럼 A가 영인 경우는 A가 영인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다고 보세요. 로그 영에 뭐 삼 똑같이 하겠습니다. 이게 x라고 보세요. 그럼 이걸 어, 지수로 바꿔보게 되면 어떻게 되죠? 영의 x승이 삼이다. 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거. 뭐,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 영을 거듭 제곱해서 어떻게 삼이 돼요? 그죠? 얘는 안 되는 거죠. 그 다음 어, 그러면은 이게 양수가 돼야 되는 이유가 설명이 되죠. 음수일 때는 안 되고 영일 때도 안 되고, 그러니까 당연히 양수일 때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럼 왜 일이 되면 안 되느냐? 그럼 a가 일 되는 경우 한번 생각해 볼까요? a가 일 되는 경우. 일 된다라는 말은 로그 밑이 일인 경우입니다. 일에 삼이 x라고 보겠습니다. 그럼 이걸 지수로 바꿔보세요. 지수로 바꿔보게 되면은 일의 x승이 삼, 말도 안 되죠, 이거. 일을 거듭 제곱해서 어떻게 삼이 됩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세 개의 우리가 경우들을 보고, 아, 밑조건은 일이 아닌 양수가 돼야 되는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 한번 증명해 볼까요? 두 번째, 진수가 양수가 돼야 되는 상황. 그러니까 얘죠. 얘가 양수가 돼야 되는 이유. 만약에 이게, 어, 음수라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얘도 마찬가지인데 로그 어, 뭐 예를 들어서 요걸 삼이라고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사가 뭔가 x라고 보겠습니다. 그럼 얘를 지수로 바꿔보기에는 어떻게 되죠? 삼의 x승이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마, 삼을 양수를 거듭 제곱해서 음수가 될 수 있나요? 얘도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그래서 얘가 돼야 되는 겁니다. 일이 되면 안 되는 겁니다. 아, 잠깐만. 잘못 적었죠, 지금. 아, 우리 지금 진수 조건 하고 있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이게 음수가 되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자, 요렇게 해서 로그에 대한 정의를 우리 살펴봤는데, 자, 첫 번째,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해서 보셔야 되는 거. 지수에서 로그로, 로그에서 지수로 왔다 갔다가 가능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왔다 갔다 요거 기본적으로 연습 좀 많이 하세요. 그 다음 시험 이거 당연히 된다 생각하고, 그 다음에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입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밑조건은 일이 아닌 양수라고 기억하시고 진수 조건은 양수라고 기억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로그에 대한 정의, 요 설명은 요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기초적인 문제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어, 익혀보세요. 자, 로그 이엑스, 로그 이엑스가 사래요. 해를 구하라고 돼 있는데 겁먹지 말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로그 a의 b는 b를 x라고 잡으면 이걸 지수로 바꿀 때는 요거부터 보는 거죠. a의 x승이 b다 이렇게 읽어주는 겁니다. a의 x승이 b다 이렇게. 그러면 그대로 적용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의 사승이 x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x는 십육 돼야 되겠죠. 괜찮겠죠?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보세요.
로그 이의 a가 삼일 때 양수 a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읽을 때 이의 삼승은 a 이렇게 읽어주는 겁니다. 이의 삼승은 a. 그래서 a는 팔 되겠죠. 아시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이제 시험 문제 가까워집니다. 자, 정의되도록, 로그가 정의되도록 모든 자연수 x값의 합을 물어봤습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로그, 아이고, 로그 a에 b가 있다고 한다면 이때 조건은 밑은 일이 아닌 양수고 진수 b는 양수가 돼야 됩니다. 자, 보니까 삼. 삼은 일이 아닌 양수가 맞죠? 얘는 볼 필요 없습니다. 그럼 진수가 어떻게 돼야 돼요? 양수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육 빼기 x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x가 육보다는 작겠죠? 그런데 모든 자연수라고 돼 있네요. 그러면 x값은 일, 이, 삼, 사, 오를 다 더하라는 이야기겠죠. 그죠? 어, 그래서 답은 십오가 돼야 됩니다. 간단하죠? 바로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도 미지수고 여기도 미지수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A는 뭐라고요? 일이 아닌 양수입니다. 진수는 뭐라고요? 양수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A는 일 되면 안 되고 양수가 돼야 되겠죠. 그죠? 어, 두 번째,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십사가 양수가 돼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결과는 칠보다 작답니다. 그러면은 이 조건과 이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그렇게 되는 정수 A의 개수입니다. 그러면은 칠보다 작은 정수는 뭐 있죠? 칠보다 작고 그 다음에 이게 양수가 돼야 되겠죠. 영보다 크고 칠보다 작아야 됩니다. 근데 일 되면 안 돼요. 이해되시죠? 이 조건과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되면 안 되기 때문에 A가 될 수 있는 값은 이, 삼, 사, 오, 육 해서 총 다섯 개가 나와야 됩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여전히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입니다. 자, 여기도 밑도 미지수고 진수도 미지수인 거 보이죠? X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정의되기 위한 모든 정수 X의 합입니다. 자, 그러면 밑조건 첫 번째, x 빼기 삼은 그죠? 일이 아닌 양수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x가 사가 되면 안 되고 x가 삼보다는 커야 되겠죠. 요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 이 말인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진수 조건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십일 엑스 빼기 이십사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 양수가 돼야 됩니다. 어, 이제 딱 보면서 눈치를 챘겠지만 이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에 문제가 나오면은 이 형태의 문제들은 대부분 다 부등식 문제입니다. 부등식. 어, 수학상에 나오죠. 어, 수학상에 나오는 문제들인데 부등식에서 물어봤던 많은 것들을 질문할 수 있겠죠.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을 이용해서. 그래서 연습을 좀 하세요. 자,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겠습니다. 그럼 x제곱에 빼기 십일 엑스 플러스 이십사가 영보다 작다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얼마가 되죠? 자, 삼, 팔, 이십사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니까 여기서 나오는 조건은 삼보다는 크고 팔보다는 작답니다. 그죠? 그러면 요 조건과 이 조건 두 개를 만족해야 됩니다. 그러면 요거랑 요걸 보면, 그죠? 어, 요거죠, 요거, 요거, 요거. 겹치는 범위가. 그런데 사가 되면 안 돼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죠? x값은 사, 삼하고 팔 사이인데 사가 되면 안 돼요. 그러면 오부터 되겠죠. 오, 육, 칠. 몇 개가 나오죠? 세 개가 나오고 그 합을 물어봤으니까 이걸 다 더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답은 십팔이 돼야 되겠죠. 이해되시죠? 자, 로그의 정의, 정의되기 위한 조건 중에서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라고 되어 있네요. 이 말 주의하셔야 되겠죠. 대하여 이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모든 정수 a 값의 합입니다. 자, 그럼 기본적으로 밑조건 어떻게 돼야 되죠? 첫 번째, a는 일이 아닌 양수가 돼야 됩니다. 그죠? 기억하시고, 두 번째, 두 번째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입니다. 그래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대하여 진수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에 플러스 오에이가 영보다 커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앞에 단서가 붙죠. 모든 실수에 대하여. 이 단서가 붙습니다. 그러면은 요 단서가 붙은 상태에서 이 차 부등식이 양수가 되기 위한 조건. 요 내용은 이제 수학상의 영역이죠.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해 주겠습니다. 자, 이 차 부등식 모든 실수에 대해 이 차 부등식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가 영보다 크기 위한 조건은 첫 번째, 아래로 볼록해야 되겠죠. 양수가 돼야 됩니다. A 값이. 두 번째, 판별식이 음수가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 만약에 등호 들어가 있다면 여기 등호 넣어주시면 된다. 알죠? 자, 그래서 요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영보다 크기 위한 조건이니까 여기 이미 양수라는 게 확인되죠? 그럼 우리는 판별식만 보면 됩니다. 근데 짝수 공식을 쓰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b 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씨, 오에이가 영보다 작으면 됩니다. 그러면 a의 에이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다니까 a의 범위는 영과 오 사이가 돼야 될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 조건과 이 조건, 첫 번째 조건 동시에 만족해야 됩니다. 그러면 자, 요거랑 요걸 보세요. 그러면 요 범위가 나오겠죠. 겹치는 범위가. 근데 일 되면 안 돼요. 그럼 그렇게 되는 정수입니다. 정수. 그러면은 일 되면 안 되고 이부터 되겠죠. 이, 삼, 사 이렇게 되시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구가 돼야 되겠죠. 답은 일 번이 돼야 됩니다. 자, 아, 우리가 로그 기억해야 되는 게 뭐라고 그랬죠? 지수에서 로그로, 로그에서 지수로, 이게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가 가능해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 어, 하셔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 밑은 일이 아닌 양수, 진수는 양수가 돼야 된다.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